X 플러스 2y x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4y제곱. 나 그냥 암산으로 그냥 나와. 너 이거 있지? 요 밑에 있는 거 저거 비교를 해봐.
네.
요거 제곱,
세제곱.
요거 제곱.
네.
두 개 곱하면 뭐가 돼?
2x요.
2xy지?
네.
그거 부호 반대지? 그 바로 뭐야? 전개하면 이거 세제곱, 또 이거 세제곱.
세제곱. 세제곱.
그런데 여기가 플러스지?
네. 마이너스.
플러스야.
아, 네.
이게 끝이야. 이거라고 이거하고 지금 똑같은 거야. 알겠냐?
네.
응용한 거야, 응용한 거.